야, 윤혁준 오랜만이다.
야, 오랜만이다.
야, 우리 대학 졸업하고 처음 보는 것 같은데?
야, 나는 맨날 네 인스타로만 봐갖고 지금 무슨 인플루언서 만난 것 같다.
내적 친밀감만 쩔어.
야, 그래, 원래 우리 사이버 친구인데 태용이 덕분에 정모한다.
아, 근데 나 태용이 사실 어색해서 청첩장 받으러 안 오려고 그랬거든.
<laughs> 아, 그러니까 사실 나도 좀 어색한데 태용이 임마 계속 밥 먹으러 오라고 계속 연락 오는 거야.
그러니까 꼭 오라 그러더라.
근데 여기 식당 비싼 데인 거 알지? 임마 성공했는가 봐.
그니까.
어, 왔어, 왔어?
오!
<laughs> 야, 진짜. 야, 진짜 오랜만이다.
야, 니 왜 이렇게 멀끔해졌는데?
오, 새 신랑!
야, 진짜 갑자기 연락했는데 나와줘서 고마워.
야, 아니다. 우리 뭐 대학교 때 정이 있지.
그래, 우리 대학생 때는 친했어.
자,
이야.
아, 와.
진짜 축의금 이런 거 안 해도 되니까 와서 밥만 먹고 가.
야, 니 여기서 결혼하나?
와, 여기 예약하려면 몇 년 걸린다 그랬는데?
아, 아니야. 여기 밥 진짜 맛있대. 와서 밥 먹고 가.
오, 야, 꼭 갈게.
와.
그 먹고 싶은 거 시키고 있어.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어어. 야, 태용이 임마 진짜 성공했는가 보다.
와, 부잔가 봐. 멋있다. <laughs>
와. 어, 여보세요? 어, 지석이. <laughs> 내 지금 태용이랑 규남이 만났다.
지석이?
어. 아니, 태용이 뭐 결혼한다고 청첩장 받으러 오라 그래가지고. 어? 진짜? 어. 어, 어. 와. 어, 알았다.
왜? 뭔 일 있어?
야, 윤태용 이 새끼 바람핀 사람이랑 결혼하는 거라는데?
어?
아니, 방금 지석이한테 들었는데 지 7년 연애한 사람 놔두고 바람피다 걸려갖고 파혼당하고 이번에 그 사람이랑 결혼하는 거라는데?
미쳤네.
야, 그래서 동기들은 벌써 싹 다 윤태용 손절했대.
야, 우리만 몰랐나 봐.
야, 청첩장 받으러 우리만 온 이유가 있었네.
와, 갑자기 사람이 확 달라 보이는데?
와.
아우, 싫어. 야, 여기 무슨 화장실 온수도 안 나오냐. 뭐 시켰어?
아니, 아직.
야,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여러 개 시켜도 돼.
아, 니는 하나로는 좀 부족하나?
아, 난 하나는 조금 물려가지고.
너 와이프분이랑은 잘 맞아? 뭐 사이는 어때?
와이프?
어, 지금 와이프.
잘 맞는 것 같은데?
아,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났나 보네.
아, 결국엔 좀 끼리끼리 만나게 되더라.
아, 끼리끼리. 야, 그러면 니 그 전 연애는 어땠노?
그 전에?
어, 나 그거 궁금하네. <laughs>
아, 뭐 전엔 그냥 좀 안 맞았어.
어.
아, 그래도 마지막에 웃으면서 안녕했어.
너가 웃었어?
뭐 나도 웃고 걔도 웃고.
<laughs> 웃었다고?
그 지금 와이프분이랑은 꼭 결혼을 해야겠다 뭐 그런 게 있었어?
<laughs> 뭐 그런 걸 물어봐.
아, 왜 뭐 물어볼 수 있지. 그러니까 이 사람이랑은 무슨 일이 있어도 꼭 결혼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어?
어, 그랬지. 아, 나는 좀 창피하네.
아, 창피하나?
아, 그치. 아, 야, 나 여자친구 전화다. 나 잠깐만 전화 좀 받고 올게.
어어어.
어, 자기야. 어. 아, 지금 만나고 있어. 응.
와, 세상 좋은 남자인 척 하고 앉아있네?
야, 사람이 이렇게 뻔뻔할 수가 있나?
와, 나 갑자기 화가 나는데?
야, 결혼식장도 전에 잡아놨던 거 지금 그대로 결혼하는 건가 보네.
그런가 보다.
와, 진짜 기가 찬다, 야.
야, 청첩장 꺼내.
왜? 그래, 닌 이거 처먹어라, 씨.
와, 나 여자 찾아가가지고 지금 결혼 말리고 싶네?
야, 이 여자가 몰랐겠나? 지가 그러잖아, 끼리끼리 만났다고.
와, 진짜 미친놈이네?
하. 어, 지석이. 어, 우리 지금 청첩장 찢었다. 어, 우리도 윤태용 이 새끼 결혼식 안 갈라고. 태용? 김태용? 아, CC했던 애? 김태용이가 그랬다고? 야, 그러면 윤태용은? 아, 네가 축가를 한다고. 아, 결혼식? 우리? 어, 우리 결혼식 갈 것 같은데? 그래. 결혼식 때 보자. 어?
어, 나도 이제 금방 곧 들어갈 거야. 어, 알겠어. 어, 이따 집에서 봐. 어, 나도. 야, 여자친구가 너네 결혼식 꼭 왔으면 좋겠다는데?
아, 그래? 여자친구분이?
어,
아니, 왜냐면 내가 그 얘기를 했거든. 애들이 무슨 일 있어도 자기랑 결혼하고 싶었냐 뭐 이렇게 물어보더라. 그래가지고 내가 뭐 그랬다고 이렇게 대답했다 이렇게 했더니 여자친구 엄청 좋아하네.
<laughs>
나 진짜 세상 좋은 남자다.
그러니까 좋은 사람들끼리끼리 만났다잖아.
아, 진짜 나 원래 이런 말 잘 못하거든. 너네 덕분에 이런 말 했다. 진짜 고맙다.
나는 그 태용이가 행복했으면 좋겠다.
그러니까 태용이 내가.
야, 너네 진짜 오늘 먹고 싶은 거 다 시켜.
오, 야, 여기는 물도 맛있다.
어, 그러니까 야, 씨.
야, 맞다. 너네 그 얘기 들었어?
뭐?
나 어디서 들었는데 여기 가게 사장님 사기쳐서 번 돈으로 가게 오픈한 거라는데?
아, 그래?